안녕하세요, 싸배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 라고 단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는데 구독자가 어느새 칠천 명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. 마음에서 우러나온 좋아요와 구독 정말 감사드리고요. 칠천 명 기념 이벤트 잠깐 설명하겠습니다. 이용하면 스스로 꺼지는 좋은 부탄에서 이 부탄가스 세 박스, 한 박스에 스물여덟 개씩 총 팔십사 개를 협찬해 주셨고, 이 디자인이 이렇게 예쁜 버너까지 같이 협찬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뭐 제가 다 두고, 두고 쓰면 쓰겠지만 한 박스는 제가 쓰고 나머지 두 박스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쏠 생각입니다. 자, 어떻게 쏘냐? 지금 이 업로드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 중에 따봉수가 제일 많은 두 분을 뽑아가지고 한 박스씩, 물론 당연히 선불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댓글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빨간 참여 짜 짜 짜 빨간 참여 박수 박수 박수
와, 진짜 차갑다, 진짜로.
빨간 참여 대박.
아,
박생이 물결 물결 짜 짜 짜 이런 이런 얼얼이 호남자세
아,
이 감기걸리요 빨리
진짜 차가워, 진짜 농담 아니고. 어, 이거 뭐야, 이거. 오, 뭐야, 이거. 오케이! 오케이! 아, 어쩐지 이게 힘이. 이거 어떡하죠? 오, 크다, 크다. 우와!
님 이 세개 다이
<laughs> 이게 내가 지금 제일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요? 어? 이거 봐, 이거 되게 열심히 하면 되지.
이런 이런 얼
Yes! Yes! 오케이. 이제 몰라, 이제 몰라요. 에? 지금, 에? 지금 이 차전 시작한 지 되죠? 지금 두 번째 캐스팅인가? 그죠? 아, 아, 형님, 형님, 요시준이 오십팔 개 나이스. 고맙습니다. 형님 되네요, 돼. 어? 이거 봐, 이거 봐. 되잖아. 왜 안 돼? 되죠. 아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바늘도 되게 예쁘게 걸렸어. 완전히 딱 입술 끝에 딱 걸렸어. 자, 일단은, 아, 킵은 안 돼요. 안 돼. 네, 우리는 또 먹지 않으니까. 일단은 첫 뱅에가 나왔고요. 진짜 열심히. 아, 몰라. 지금 어깨뽕 너무 올라가요, 지금.
어깨 좀 들어갔다.
아니, 어쩐지 이게.
이지 방송이 나중에 한번 해봐.
저는 솔직히 말해서, 아, 이게 망상어 좀 큰 거구나 했거든요. 솔직히 힘을 좀 쓰길래. 웬걸, 더 올라다니. 일단은, 한번, 어! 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
지 방송이 일단 집에 가서.
아, 진짜요? 그게 나을까요? 네, 오케이. 일단, 자, 싸뱅입니다. 아, 신동생님은 저를 모르겠지만, 저 뱅에돔 잡았다고 얘기했거든요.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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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네. 결국에는 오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yes. 결국엔 또 온다. 이게 온다니까요, 온다니까. 아, 될, 될 듯 말 듯 하더만. 아, 돼요, 돼. 어. 오죠, 오죠, 오죠. 결국에는 오죠. 아, 참, 진짜 힘들다, 진짜 힘들어. 어? 진짜 힘들다, 진짜. 자, 제가 바로 싸뱅!